25번을 갖고 하나는 뭐죠? 3포인트로 해서 스케치에 돌출해서 차집합으로 만들었고요. 두 번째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슬라이스로 쳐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로프트를 이용해서 했어요. 근데 이렇게 잘리는 면이 이렇게 넓거나 깊을 땐요, 슬라이스로 자르는 게 편합니다. 그지? 그래서 이번에는 슬라이스로 여러분들하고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그럼 원본을 갖고 먼저 어떻게 돼요? 이 부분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우시고요. 그 다음에 카피 떠서요, 이 부분을 가지고 갑니다. 자, 가지고 가서요. 자, 슬라이스로 한댔으니까요. 자, 먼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눕혀, 박스가 만들어져야겠죠? 박스. 박스에서 그려지는 거잖아요. 박스에서. 그죠? 네. 그러면 얘를 눕힙니다. 눕혔죠? 자, 얘 들어 올릴 거죠. 들어 올릴 거예요. 자, 높이 얼마예요? 20이죠? 다 똑같아요. 20. 자, 높이 20mm예요. 20. 그렇죠? 자, 근데 이 점의 좌표를 우리가 굳이 얘를 돌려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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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려면 힘들잖아요. 그쵸? 얘도 회전시키고 얘도 회전시키고 얘도 회전시키고 하면 힘들잖아요. 그죠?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요. 그리기에서는 다 돼요. 꼭지점만 있다면. 그러면 얘한테 뭐라고 알려줘요? 너 하늘색으로 꼭지점으로 그려라 라면 요 꼭지점, 요 꼭지점, 요 꼭지점, 요 꼭지점으로 그릴 수도 있어요. 이렇게. 그리지만 얘를 polyline화 시키면 polyline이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돼요. 그죠? 나 이제 그렸으니까 아, 쉽다. 이거 XY 평면 잡으니까 P에서 이거 조인하면 되겠지? 조인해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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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조인이 안 돼요. 안 되잖아요. 그죠? XY 평면이 아니기 때문에. 그러면 슬라이스는 몇 점을 잡으면 돼요? 3점만 잡아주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제부터 뭐예요? 슬라이스에서 이 객체에서 뭐 잡아줘요? 원점, X축, Y축. 그죠? 자, 그래서 끝나버렸죠? 명령어가. 왜 끝났어요? 슬라이스 하면서 옵션에서 뭘 정의 안 했어요, 내가? 자, 슬라이스 객체 잡았죠? 그 다음에서 뭐예요? 3이라고 쳐야죠. 3점. 지금 뭐예요? 기본값이 2점이에요. 3이라고 쳐줘야 돼요. 그러면 3점 한 포인트의 첫 번째 점, 두 번째 점, 세 번째 점이 나온다고요. 이때 뭐 B라고 쳐서 양쪽을 유지해 주는 거죠. 그러면 얘가 두 개로 분리되겠죠. 하나는 이거, 하나는 앞쪽. 그죠? 이건 앞쪽이죠. 그죠? 그죠? 네, 분리됐으니까. 그러면 이제 뭐만 필요해요, 나는? 얘는 필요 없죠. 나중에 이런 것들을 또 갖다가 쓸 수도 있겠죠. 다른 데 갖다 붙여서. 그지? 그럼 쉐딩 하면 어떻게 돼요? 다음과 같이 요렇게 모양이 만들어지겠죠.
그죠? 2D로 스케치 해버렸죠, 그냥. 꼭지점을 알기 때문에. 그러면 우리 왜 3번 UCS에 3점 안 잡았어요? 아, 3점 잡으면 면이 잡히잖아요. 면이. 그럼 그리면 되잖아, 그냥. 꼭지점 잡아다가. 그죠? 그럼 치수 금방 그릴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놓고 뭐 한다? UCS view로 바꿔야죠. 자, 이렇게 해서 UCS view. 이제 매번 이제 같은 거죠. 저도 이제 매번 같은 거 할 때는 좀 힘들어요. 근데 그래도 반복하는 게 중요하다. 그래서 뭐 한다? 3D 정렬. 얘 갖다가 첫 번째 점, 두 번째 점, 세 번째 점이 이번에 과제 몇 번? 16번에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 16번에다 들어가는 거죠. 그 다음에 평면도 보시고요. 그죠? 이건 이제 필요 없는 선은 이건 지워버리고 평면도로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갖고 어떻게 해준다? 배치해서 16번 찾아서 뭐한다? 프로파일 와서 2D화 시키면 된다. 그죠? 그 다음에 모형 가서 필요 없는 선 지우시면 된다. 자, 이것으로써 과제 16번 마무리하겠습니다.